好的，那我们现在先从右边开始看一下右边的媒体朋友。你好，안녕하세요。好的，那先问一下，因为隔了一年又来台湾的心情如何？
어, 제가 일 년 만에 이렇게 대만에 다시 찾아오게 됐습니다. 네, 정말 너무나도 어, 오랜만에 와서 긴장이 굉장히 긴장이 너무나도 되는 상태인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제가 지금 입술이 너무 바짝바짝 마릅니다. 네, 그래서
哦，
所 以呢，
제가 이렇게 한번 이건 절대로 광고주 분들께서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는 점. 네.
请大家先要呃跟大家说明一件事情，这绝对不是广告主要我做的事情哦，我只是纯粹现在嘴唇发干。
네.
纯粹发自内心的。
일단은 이오에스에서 제 입술이 너무나도 마음에 드셨나 봐요. <laughs> 네, 그래서 광고 네, 모델 제의를 해주셨고, 네, 마침 또 제가 립밤 이제 광고 모델로서는 처음으로 이제 촬영을 하게 됐는데, 어, 너무나도 기분 좋은 일이 아닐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
可 能。
有，我近近距离看他的嘴唇，非常的性感，
真的吗?
真的 so sexy。
마이크가 정말 많네요.
新戏 K 二还没有开播，就已经台湾有两个网络平台在抢播了。
어, 지금 처음 들었네요. 네, 너무나도 좋은 일이 아닐까, 네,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어, 저희 드라마 THE K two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정말, 어, 액션이면 액션, 그리고 인물들의 감정이면 감정, 그리고 멜로면 또 멜로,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담겨있는 드라마이기 때문에, 어, 모두가 누구나 다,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는, 좋아할 만한 드라마가 아닐까, 네, 이렇게 생각이 들고, 네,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.
那可以请他先秀几句简单的中文吗？
하, 我的中文不好，但是，嗯、呃，请多多期待， <laughs> 期待，对吗？啊，谢谢。